그림과 같이 사각형 ABCD가 원 O에 내접하고요. 각 CAD는 30도, 각 OBC는 40도라고 합니다. 각 X와 각 Y의 크기의 합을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이 각의 크기는 40도인 걸 보실 수 있고 여기는 30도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보이는 x 더하기 30도는 y와 같다라는 거 먼저 체크해 주실 수 있겠네요. 자, 두 번째 x의 값을 이제 찾아주시면 x 더하기 y의 값도 다 찾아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자, 이 각의 크기가 지금 40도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그리는 삼각형 OBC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그런 조건을 이용해서 이 각의 크기가 100도라는 걸 체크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각 x가 어떻게 됩니까? 중심각이 100도인 이 호에 대해서 원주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므로 50도라는 걸 체크해 주실 수 있겠네요. 따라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각 x 더하기 각 y의 값은 각 x는 50, 그리고 각 y는 80이 되므로 정답은 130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3번입니다.